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볼 종목 한농화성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매매는 잘 하셨나요? 자, 너무나 좋은 모습 잘 보여 주셨기 때문에 한농화성 주주 여러분들 어, 오늘 많은 큰 수익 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제가 요 저가 라인, 요 저가 라인 충분히 몇번잘 잡아 드렸고 역시나 닿자마자 수익 나고 닿자마자 수익 나고. 그죠? 더군다나 여기에 추가적인 뉴스만 붙는다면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그래도 요 중간 때 한번 저한테 물어보신 분이 계셨어요 많이 올랐는데 자 계속해서 상한가까지 가지고 가야 되냐 라고 하시는데 자 기본적으로 상한가 맡기는 조금 힘들 것이다 그러니까 조금 올라가면 적당히 정리해라 라고 말씀드렸고 역시나 어, 위로 쭉 올라간 다음에 지금 밑으로 쭉 빠지고 나서 지금 가운데 15% 라인대를 잘 잡아주고 있는 모습 보입니다. 왜냐하면 앞에 있는 매물대가 좀 강력하기 때문에 완전히 상한가까지 틀어 막긴 조금 힘들어요. 하지만 이런 구간들 너무나 잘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무엇이다. 새로운 박스다. 어, 박스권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한농화성 오른 이유가 있을 텐데 전반적으로 오늘 전고체 배터리 관련 테마가 많이 많이 훈풍이 불었습니다. 한번 보시자면 자 어떻습니까? 전고체 배터리 관련 주가 급등했다. 그 이유는 무엇이다? 전고체 배터리를 양산할 수 있는 관련 기술의 연구 소식이 전해졌다. 자 반드시 이렇게 연구 소식이 전해진 것뿐만이 아니라 자 올해 같은 경우는요 전고체 배터리에 해가 될 거예요 전고체 배터리. 지금 현재 AI. 그리고 로봇 관련주들 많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기존의리튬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는 밑으로 좀 많이 죽고 있어요. 어, 이미 산업화가 많이 되기도 했고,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는 테슬라, 어, 테슬라가 좀 약세를 보이면서 에코프로도 마찬가지 시황이 많이 떨어지고 있지만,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 그 얘기가 좀 다르다는 얘기죠. 물론 추후, 나중에는 다시 어팡회복과 함께 리튬이온도 올라가겠죠. 하지만 시장에서 가장 관심 있는 거는 신물질. 신물질 개발이고, 신물질을 상용합니다. 자 당연히 우리 전고체 배터리 꿈의 배터리라 불릴 만큼 상용화가 된다면 어마어마한 관심 받을 수밖에 없겠는데요. 대표적으로 이러한 전고체 배터리 합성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한 한농화성 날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부터 무조건 주목해 보시자. 지금도 싼 가격이다 이 말입니다. 이러한 부분들 수급과 함께 차트 분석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게요. 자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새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달 매매 어떠신가요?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 하다 보니까 나만 돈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안 돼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규준이 확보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12월 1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달 만에 80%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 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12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잘 알고 계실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에 일어날 수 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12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닷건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4개 이상 재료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 밑에서 열심히 물장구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시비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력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3130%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훈나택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분적이 소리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듯한 폭발적인 시세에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000%, 1200%, 그 자본금 100억에서 200억 사이, 그리고 자본총계 1,500억가량 됩니다. 자, 12월 바닷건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러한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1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2월에서 3월 못해도 최소 2회 이상, 9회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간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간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010 7670 5491, 010 7670 5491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먼저 수급 간단히 보실게요. 수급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오늘 개인 쪽 수급 창구로 많이 들어왔어요. 그죠? 그리고 외인, 창구, 그리고 외인 창구에서 지금 모아놨던 물량들 싹다 한번 털어냈고, 개인이 그대로 받으면서 기타법인 연기금 쪽에서도 계속 들어왔다. 그죠? 지, 즉 수급의 연속성이 조금 기대된다 라는 겁니다 수급의 연속성이 기대된다는 말을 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간다는 느낌보다는 자요 라인 때 굉장히 의미 있는 구간으로 잡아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무조건 눈여겨 지켜봐야 되고 자 하지만 요 라인에서 지금 바로바로 올라가 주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는 이 구름대 안에 갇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올라가려면 거래대금 어마어마하게 터트려 줘야 되는데 오늘 나온 거래대금이 상당하다는 얘기죠 상당한데 하지만 앞에 있는 거래대금이 좀더 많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충분히 눌렸을 때 들어가는 게 조금 더 안전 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 안들 잘 눌릴 때 들어간다 하면 어마어마한 수익 줄 수밖에 없을 텐데 추격 매수는 하지 마세요. 어, 이렇게 항상 말씀드려도 추격 매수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추격 매수 안 하시는 게 좋은 게 이렇게 윗꼬리를 전반적으로 길게 담는 종목입니다. 이게 바로 세력의 기본적인 끼. 끼라고 하는 건데 자 이렇게 추경 매수하기보다는 눌렸을 때 사면 계속해서 반등을 주는 너무나 좋은 종목이다 그래서 우리가 돌파 매매보다는 눌림 매매 제가 많이 권장 드리고 이런 구간들 제가 다 설명 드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눌릴 때 잡아 들어가시라는 거죠 이렇게 말씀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추경 매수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 물리고 나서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20% 보면 결국 손절하게 되죠. 그리고 나 다시 한번또 올라갑니다. 그 멘탈이 박살 납니다. 또 추격 매수, 다시 한번 손절. 이거 두번 하면요. 가만히 있는 사람은 30% 수익 나는데, 이것저것 추격 매수한 사람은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50% 계좌 깡통 나고 있단 말이죠. 이런 행동 절대 하지 마시고, 제가 그런 눌린 구간들 전부 다 말씀드릴 테니까, 그런 세력의 평단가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싹다 적어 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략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디를 찾아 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임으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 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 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 수상자 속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